진짜요?
<laughs>
아, 나 몰랐는데 진짜예요? 시작.
좋은 사이 패밀리.
패밀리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좋은사이 패밀리의 루다.
루스 아빠입니다.
와!
오늘은 아랑딸랑 B 시간입니다. 저희가 오늘 선정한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. 오리진이라고 하는 시리즈 만화책인데요. 제가 이 책을 결정한 이유는 윤태호 작가를 제가 정말 좋아하고요. 그리고 만화책이라서 루다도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았고, 가벼운 교양 입문서적이라서 함께 이야기 나눌 거리가 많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책을 정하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어요?
세상 모든 것의 기원이라는 부제가 붙어있는 윤태호 작가님의 만화책입니다. 오늘 저희가 나눌 책은 1, 2, 3권인데요. 각 권의 제목은 1권은 보온, 2권은 에티켓, 3권은 화폐라고 돼 있고요. 각 책마다 그 분야 전문가들의 그 주제에 대한 글이 적혀 있는데 하나도 안 읽었어요.
아, 그 뒷부분 안 읽었습니까?
<laughs> 네, 아니 너무 읽었죠.
네네네. 사실 뒷부분은 만화책이라고 생각하고 보기에는 좀 읽기 좀 싫어 보일 순 있어요. 네. 네, 앞부분은 어땠어?
아니, 재밌었어요, 처음에는. 그러니까 뭔가 설정이 되게 특이했다고 해야 되나?
그렇죠. 어떤 설정인지 좀 설명해 줄 수 있을까? 루다가?
이제 먼 미래에서 온 로봇이 이제 미래에 너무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일자리도 인공지능이 대체하고 먹는 시간이 아까워서 먹는 것도 알약 같은 걸로 대체하고 하니까 행복하지 않은 삶을 살았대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고치기 위해서 이제 이 봉투라는 로봇을 2019년인가요?
이 첫 책에 나온 건 2017년인데 어쨌든.
2017년으로 보냈어요.
맞습니다. 먼 미래에 이렇게 루다가 설명해 준 것처럼 모든 거를 간편하게 할 수 있다 보니까 심지어 그 영원히 살 수 있게 됐죠.
그러니까요.
컨셉상으로, 설정상으로 영원히 살 수 있게 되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살고 싶지 않은 시대가 된 거죠. 그래서 한 과학자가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라는 문제인식을 갖고 있다가 과거에, 특별히 21세기의 시대는 힘들긴 했지만 사람들이 열심히 살려는 의지는 있었다라는 것을 발견하고 루다가 얘기했던 대로 AI 로봇을 보냅니다.
맞아요.
학습하라고. 그 당시 사람들의 삶의 모습들을 보고 배워와서 그러니까 그 봉투가 보낸 그 메시지를 미래에서 받아서 그거를 사람들에게 적용해 보려고 하는 뭐 그런 설정이라서 굉장히 재밌게 읽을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. 간단하게 소감 한마디. 이 책을 읽고서 어땠는지?
일단 처음에는 만화책이란 걸 들었을 때는 이제 미생도 읽어봤어서 이제 읽고 나니까 생각보다 좀 어렵긴 했어요.
아, 그랬어?
네, 생각보다 조금 어렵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웃긴 내용도 많고 이제 봉투 표정도 되게 다양하잖아요.
맞아요. 중간에 유머도 많아. <laughs>
<laughs> 그래가지고 그런 점에서 재밌게 읽었던 것 같아요. 구독, 좋아요, 꾹꾹꾹꾹.
물음표를 던져요. 네, 퀴즈입니다. 다 듣고 문제를 맞춰보세요.
알았어요.
봉황이 자신이 투자했지만 망한 회사 드림 로봇의 사무실에 방문하기 전에 날씨가 추워서 그 언 몸을 녹이기 위해서 어떤 음식을 먹습니다.
네.
그 음식은 무엇일까요?
아이, 너무 디테일한데?
힌트!
네.
루다가 아빠한테 이거 사달라고 엄청 많이 얘기해.
짬뽕!
정답!
진짜요?
<laughs>
아, 나 몰랐는데, 진짜예요?
1권에 나오는데 짬뽕입니다. 짬뽕.
아, 이거를.
역시 짬뽕.
아니, 이걸 어떻게 기억해요?
추위엔 짬뽕의 신. 후끈해지는 거.
한 컷이잖아요, 한 컷.
아빠. 맞아, 맞아.
네?
집주인 노어진의 딸 김다정이 볶음밥을 먹어요.
네.
볶음밥을 먹을 때 이거를 빼고 먹어.
아니, 볶음밥의 종류도 아니고, 뭘 먹었을까요도 아니고.
그러니까 야채, 채소 볶음밥인데 이걸 빼먹어.
네. 양파.
땡! 당근입니다.
기억났어. 구독, 좋아요, 꾹꾹꾹꾹.
이제 퀴즈는 마무리하고 두 번째 물음표는 이제 질문인데요.
네.
이 질문을 루다한테 미리 좀 줬었는데 굉장히 어려워했어요. 그래도 나름대로 답변을 준비한 것 같으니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
네.
오리진, 세상의 모든 기원이라는 이 교양 입문 시리즈를 시작하면서 이 윤태호 작가가 첫 번째 책의 주제로 보온을 선택을 했어요.
맞아요.
그래서 이 보온과 관련된 또 다른 전문가가 왜 이 시리즈를 시작하면서 보온으로 선택했을까 의아했다라고도 이렇게 적은 부분이 있었는데, 루다는 어떻게 생각해?
아, 그래요?
왜 이렇게 세상의 모든 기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보온으로 이 책의 첫 출발을 열었을까?
그 보온이 뭔가 온도를 이렇게
유지?
네, 그거잖아요. 근데 이제 뭔가 사람들이 살아갈 때 이렇게 여기도 보면 되게 회사도 부도가 나고 막 요 주인공 아빠, 보원이 아빠, 봉황 씨, 그분도 막 엄청 힘들어하시고 술 마시고 막 그러시잖아요.
봉황 씨.
근데 그 상태에서 이렇게 봉투가 이렇게 이걸 이렇게 해주면서 이렇게 추운데 뭔가 이렇게 힘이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면서 뭔가 힘이 됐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갈 때 이렇게 뭔가 이렇게 누군가 이렇게 다독여주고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를 알려주고 싶었던 거 아닐까요?
그걸 이야기하고 싶었다.
네.
굉장히 그럴싸한 것 같아요.
그쵸?
그 아빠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인간적으로 설명을 해준 것 같은 생각이 들어.
오, 참.
아니, 무슨 얘기냐면은 루다가 설명해준 것처럼 사람들이 살아갈 때 이렇게 따뜻함이라고 표현했지만 사실 적정 온도가 필요하다고 해요. 그래서 평균 36도에서 37도 이렇게 유지를 하는데 거기에서 1, 2도만 높아져도 혹은 낮아져도 사람이 못 산다고 해요.
그렇죠? 아, 맞아요.
그리고 지구도 마찬가지잖아요. 요즘에 환경 문제로 너무 덥잖아요. 요즘에 정말 덥잖아요.
진짜 더워요.
지구가 온난화되고 이렇게 지구의 온도가 높아지면 생명들이 살 수가 없다. 그래서 그 온도를 유지한다는 건 사실 생명의 어떤 근간 같은 거죠.
근간?
근본.
근본, 근본.
온도를 유지하는 거는 생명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굉장히 기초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생명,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보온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좀 낯선 주제를 선택한 게 아닌가.
그쵸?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못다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할 테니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해주시고 또 좋아요와 댓글로 소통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